안녕하세요. 이손사보상티비입니다. 최근 내시경 검사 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나요? 라는 문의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순히 내시경 검사만 했다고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검사 중 병변이 발견되어 제거했거나 조직검사까지 진행됐다면 그 결과에 따라 진단비를 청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요. 위 또는 대장에서 발견된 선종, 용종 등은 보통 저등급 또는 고등급으로 나뉘어집니다. 이 중 고등급 이형성증은 전암 단계, 즉 제자리암으로 간주될 수 있는데요. 실제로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 케이씨디 지침 및 세계보건기구 국제질병분류 기준 등에서도 고등급 이형성증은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병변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제자리 암종은 약관상 소액암 진단비를 보상받을 수 있으며 이 경우 일반적으로 암 진단비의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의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단서상 위의 양성신생물 디 십삼 점 일, 결장의 양성신생물 디 십이 점 육, 직장의 양성신생물 디 십이 점 팔로 표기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진단코드만 보면 암이 아니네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중요한 것은 병리검사 결과지입니다. 조직검사 결과에 고등급 이형성증 소견이 명확히 기재되어 있다면 제자리암 또는 전암병변으로 인정되어 진단비 청구 가능성이 열리는데요. 단순히 코드만 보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단서 외에 조직검사 소견, 병리검사 결과지를 꼼꼼히 확인하신 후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보상 가능성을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례가 바로 신경내분비 종양인데요. 과거에는 이 종양을 유암종이라 불렀고 암인지 아닌지를 두고 해석이 갈렸지만 지금은 명확히 악성 종양, 즉 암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종양이 조기에 발견되고 전이나 침윤이 없는 경우 병원에서는 위의 행동양식 불명 또는 미상의 신생물인 디 삼십 점 일, 직장의 경계성 종양 디 삼십칠 점 오로 진단서를 끊어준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되면 보험사에서는 암진단이 아니니 암진단비를 줄 수 없다라고 합니다. 줄 수 있는 건 많아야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의 진단비에 불과한데요. 하지만 신경내분비 종양은 명백히 암이 맞습니다. 의학적 근거, 병리학적 소견, 국제기준 등을 토대로 보험사의 정당한 주장을 한다면 암진단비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높아지는데요. 내시경 검사 중 조직이 제거됐다면 병리의사가 작성한 조직검사 결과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D코드로 분류되었다고 해서 보험금은 안 되겠구나라고 포기하시면 안 되는데요.
병리 소견을 토대로 형태학적 분류를 따져서 암 진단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반드시 전문가와 함께 따져보셔야 합니다. 내시경 검사 후 담당 의사가 내린 진단과는 별개로 보험금 수령이 가능한 경우가 매우 많은데요. 그런데 이 사실을 몰라서 권리를 놓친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손사보상티비에서 보험금 수령 가능성 꼼꼼하게 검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